수분은 우리 몸에 아주 중요한 성분입니다. 내 몸의 70%를 차지하고 있는 물인데요. 이 수분은 체내에서 영양소의 이동을 도울 뿐만 아니라 몸속의 노폐물을 배출하고 또 체온을 조절하는 다양한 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체중 25kg당 1리터 정도의 수분이 권장이 되고 있는데요. 수분을 섭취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수분 속에 숨어있는 칼로리를 조심하셔야 합니다. 칼로리는 거의 없으면서 허브의 기능성까지 느껴보실 수 있도록 다양한 허브티를 즐겨보시고요. 또 더운 여름철에 땀을 많이 흘리게 되면 땀을 통해서 나트륨, 마그네슘, 칼륨과 같은 성분들이 빠져나갑니다. 그래서 더운 여름철에는 이러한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는 전해질 음료를 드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